네, 이번에는 어, 자, 피고인 또는 피의자가 있습니다. 이 사람을 어떻게 보호할 것인가? 자, 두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음, 이 사람 자체한테 네, 이거 십만 원이나 주고 산 음, 케이스인데 아주 금방금방 넘어져요. 짜증나게. 자, 그럼 제가 이 케이스를 저한테 판 사람을 어, 사기죄로 고소했습니다. 물론 이게 사기죄는 아마 안 될 것 같지만 어, 아무튼 기분이 나쁜 사기죄로 고소했다고 칩시다. 그러면은 저한테 이 케이스를 판 사람이 잡혀오겠죠, 이렇게. 이거 약간 오징어 게임 같네요. 그러면 자, 이 사람은 뭘 갖고 있냐면 헌법상 진술 거부권을 가지고 있습니다. 헌법에 보면 어, 누구든지 자기에게 불리한 진술을 어, 하지 않을 권리가 있어요. 자, 요거는 기본권이기 때문에 아주 강하게 보호가 됩니다. 이 진술이라는 건 그럼 뭐냐? 진술. 그냥 말하는 건가? 뭐 얘기? No no. 진술은 언어, 언어입니다. 언어는 뭐가 있습니까? 언어는 음성의 언어가 있고 문자의 언어가 있죠. 네, 문어를 쓸 뻔했네. 문자. 자, 음성, 문자 다 언어죠. 그렇다면 이건 어떨까요? 자, 음주운전 했습니다. 음주운전 해가지고 어, 이 아저씨 일로 오세요. 자, 불어라 불어. 응? 음주운전 했는지 불어. 아, 해서 불었어. 뭐 요거를 음주운전, 응? 불어라고 한 거, 요거 진술거부권에 해당될까요? 안 되죠. 왜냐면 언어, 아 물론 공기 반 소리 반이 있을 수도 있어요. 공기 반 소리 반, 뭐 박진영 씨가 공기 반 소리 반을 낼 수도 있지만 그래도 언어가 아니죠. 요건 해당이 안 된다. 판례상 요거 하나 기억해 주시고 어, 또 한 가지, 이번에는 어, 이 사람한테 다가가는 그런 권리가 있습니다. 바로 접견 교통권입니다. 이 누가 갈까요? 뭐 지나가는 아저씨가 갈까요? 아니죠. 그래도 우리 똑똑한, 자, 이제 여러분이 앞으로 될 음, 미래의 변호사들이, 이, 변호인이라고 한다고 했죠. 음, 변, 변호인들이 갑니다. 요거는 음, 헌법상 권리가 아니에요. 자, 그냥 형소법이 인정해주는 권리입니다. 자, 요 접견교통권의 어, 핵심은 일단 헌법상 기본권이 아니니까 법령으로 제한이 가능해요. 가능. 그리고 더 중요한 거. 접견교통권 핵심은 뭐냐? 그 피고인과 또는 피의자와 변호인의 이 대화 내용, 대화 내용을 침범하지 않는 거예요. 그래서 가시거리 밖에서 그냥 이렇게 두 눈을 부릅뜨고 보는 거는 괜찮은데, 근데 엿듣는 건 안 돼요. 자, 이게 헌법상 진술거부권과 접견교통권의 이야기였습니다. 요거 나오면 이제 그 한명숙 전 총리님이라고 아마 아실 거예요. 이렇게 한명숙 전 총리님이 이제 요것들을, 요 진술거부권을 행사한 걸로 유명합니다. 자, 끝났습니다.